여기 이미 발톱이랑 살이랑 떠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이 부분을 제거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네.
하시고 나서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오시는 게 좋거든요.
네. 음.
상태 확인하시고 좀 더 타 넘어가거나 하면 그때 또 다시 제거를 하고, 그, 그렇지 않고 관리 잘하시면 또 괜찮거든요.
음음음. 네네. 아, 네네. 음, 음, 음.
그러면 그냥 집에 가시고 이 주 뒤에 또 다시 오시고 편하신 말씀 해주세요.
음.
음.
음. 제, 저희 애기가 여기를 막 가기.
그래도 뿌리까지 막 엄청 지저분하고 그런 게 아니어서 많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래요? 아,
관리만 잘 해주시면. 뿌리까지 좀 막 그러신 분들은 안쪽에는 또 얼마나 또 어떻게 돼 있을지 예상을 못 하니까.
네네. 아,
근데 고객님처럼 이렇게 뿌리는 깨끗한데 뭐 끝쪽에만 좀 이러시는 분들은 뭐 일 년 안쪽에도 열심히만 하시면 금방 끝나요.
아, 음,
근데 발톱이 좀 말렸었어요? 이쪽 제거하고 보니까 여기 좀 살을 좀 찌르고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런 발톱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 같은 게 발톱 옆으로 이렇게 하얀 부분 있잖아요.
아, 네, 네. 어, 아, 네네.
여기에 끼게 되면 어, 말려 있어서 이물질이 들어가면 이렇게 꾹 누르고 있어서 잘 빠져나오기가 어렵거든요.
어, 아, 네네.
그러다 보면 이제 뭐 문제가 생기기 쉬운 발이어서 그래서 좀 자라 나온 다음에 상태 봐가지고 말려 있으면 그때 교정 같이 진행하면서 하면 훨씬 좋을 거예요.
네, 네.
제거하면서 보니까 뭐 생각보다 그렇게 깊지 않은데요?
아, 그래요?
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는 또 살이 붙어 있네요.
어, 음, 그 밑부분만 그렇게.
음. 네, 밑에만. 밑에만 그런데 또 자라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색깔이 이쪽만 좀 이상하기는 한데 떠 있지는 않아요.
네네네.
여긴 지금 막혀 있거든요.
어,
음, 막혀 있어요. 좀 자라면서 볼게요.